손흥민의 스케줄이 정해졌습니다. 어, 지난 팔월 이일 손흥민은 한국에서 펼쳐졌던 뉴캐슬과의 경기를 앞둔 기자회견에서 토트넘을 떠난다는 발표를 했었는데요. 축구 인생의 가장 힘든 결정이었다. 이번 여름 팀을 떠나기로 했다라면서 십 년간의 토트넘 생활을 마친다고 밝혔죠. 토트넘뿐만 아니라 한국 대표팀의 캡틴이기에 어, 조국인 대한민국에서 이적 발표를 한 건데 때문에 어, 막상 런던에 있던 현지 토트넘 팬들은 손흥민과 작별 인사를 할 시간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손흥민이 슈퍼러브를 통해서도 토트넘을 꼭 다시 갈 거라고 했었습니다. 당시 이 말 때문에 토트넘에 복귀한다는 어, 컨텐츠들도 나오고, 그게 아니더라도 엠엘에스 휴식기가 겨울이고 유럽 축구는 겨울 경기가 한창인데 어, 과거 앙리처럼 손흥민도 단기 임대로 토트넘을 복귀할 수 있다는 추측까지 쏟아졌습니다. 그런데 손흥민은 어, 명확하게 말을 했었죠. 불쾌감을 드러내면서까지 그건 현재 소속팀 팀의, 즉 엘에이에프씨의 예의가 아닌 것 같다면서 확실하게 선을 그었습니다. 그럼 어, 손흥민의 스케줄이 뭐가 정해졌다는 거냐? 손흥민은 휴식기에 한국으로 돌아온 후에 영국 언론에서 곧 토트넘 방문을 할 거라는 추측성 기사가 나왔고, 가장 먼저는 리버풀과의 홈경기 때 맞춰서 돌아오게 될 것이라고 했는데, 이후에 지난주에 어, 토트넘 공식 사이트를 통해서 손흥민이 챔피언스리그 일정, 어, 한국 시간 십이월 십일 수요일 프라하와의 경기 때 돌아온다고 공식적으로 밝히게 되면서 손흥민의 스케줄이 정해진 것이죠. 그럼 이제, 어, 이틀 남았거든요. 그런데 지난 사일 아침 토트넘 에스엔에스에 손흥민의 영상편지가 공개가 되면서 다시 런던이 뜨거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손흥민은 런던 팬들에게 안부를 물으면서 내가 이적을 발표했을 때 나는 한국에 있었다. 그래서 홈 팬들과 적절한 작별 인사를 하지 못했다. 오는 구일에 런던에 돌아갈 수 있게 되어 기쁘다. 홈 팬들과 선수들, 스태프들을 다 만나고 싶다. 그때 제대로 된 작별 인사를 할 수 있을 것 같다. 매우 감정이 북받치는 날이 되겠지만 이런 시간이 나와 구단에게 모두 매우 중요하다라면서 토트넘 방문에 대한 기대감이 점점 높아졌습니다. 그런데 아직 손흥민이 런던으로 출국했다는 흔적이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영국 현지 기준으로 화요일 저녁 여덟 시 경기이기 때문에 이게 공식 행사라서 저녁에 도착해서 뭐 후다닥 뭐 치러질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화요일 날 열 시 사십 분 비행기를 타고 떠나는 건 불가능에 가깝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미 손흥민이 런던으로 떠났느냐? 아니, 아무리 몰래 떠나고 싶어도 슈퍼스타가 떠나는데 인천공항 내에서 사람들 가만둘 리가 없죠. 네. 뭐라도 소식이 나와야 하는데 소식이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아침 아홉 시까지 말이죠. 아무리 봐도 늦어도 오늘인 것 같은데, 월요일인 것 같은데 한번 그래서 뒤져봤습니다. 우선 손흥민이 대한항공을 탈 거란 전제로는 오전 열 시 사십 분이고 런던에 월요일 오후 네 시경에 도착이더라고요. 그러면 충분히 쉬면서 화요일을 맞이하게 되는 거죠. 손흥민은 안타깝게도 전세기도 없거든요. 이게 이게 아니면 진짜 답이 없는데, 그래서 더욱 확신을 하면서 기다려봤는데 출국 한 시간 전에 정말로 딱 떴습니다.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한 팬이 출국장에서 손흥민에게 사인받는 영상을 올린 겁니다. 손흥민은 거의 열다섯 시간을 비행해야 하고 도착하면 다시 저녁이라서 편안한 복장으로 런던을 가게 되었습니다. 뭐 우선 네, 준비는 문제가 없는 겁니다. 네. 그럼 이제 좀, 어, 토트넘 상황을 보겠습니다. 우선 분위기는 토트넘 벽화를 만들고 있고 이제 거의 완성도 됐겠죠. 네. 토트넘 공식 에스엔에스에서는, 어, 손흥민의 벽화 제작 과정을 올리기도 했는데요. 손흥민의 벽화가 그려지고 있는 장소는 과거 케인의 벽화가 있었던 그 장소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에 케인 벽화가 그려졌었죠. 당시 케인이 뮌헨으로 떠난다 만다 하면서 케인을 어떻게든 붙잡으려고 했는데 그 일환인지는 몰라도 케인의 얼굴과 함께 토트넘 역대 최다 득점자라는 문구를 써서 벽화를 그렸던 적이 있습니다. 케인이 직접 이 벽화를 보러 가서 인증사진도 찍고 큰 화제가 됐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즐길 거 다 즐겨놓고 이적시장이 열리자 뮌헨으로 날아가 버렸으니까 <laughs> 토트넘 팬들의 상실감은 어마어마했을 겁니다. 네, 배신감에 몸서리를 치던 일부 팬들이 벽화를 훼손하려고 했다는 말도 있었는데 공식적으로 이걸 지우진 않았습니다. 그래도, 어, 구단 레전드라고 대우를 해준 건지, 어, 정확히 언제 케인 벽화가 지워졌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은 없더라고요. 다만 이천이십오 년 오월에 유로파리그를 우승하고 런던에서 우승 퍼레이드를 할 때 보니까 여전히 케인의 벽화가 그려져 있었습니다. 한번 뭐 그려놓으면 잘 지우지 않는 것 같은데 이번에 손흥민의 벽화를 그리기 위해서 케인을 지우고 새롭게 단장을 하고 있는 거죠. 네. 케인의 벽화가 손흥민으로 대체된다는 건 매우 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공식적으로 손흥민의 현재 위상이 케인을 뛰어넘었다고 봐도 되기 때문입니다. 유로파리그에서 우승한 직후에도 런던 현지에서는 손흥민과 케인 중에 누가 진정한 레전드냐는 어, 질문이 뜨거웠거든요. 토트넘에서 유소년 때부터 성장하면서 프랜차이즈 스타로 최다 득점을 한 케인이지만 결국 토트넘에서의 우승은 포기하고 트로피를 쫓아가면서 뮌헨으로 이적하면서 케인은 배신자라는 인식이 많았습니다. 반면에 손흥민은, 어, 비록 이적생이었지만 십 년 동안 꾸준한 퍼포먼스를 보여줬고 케인이 떠난 토트넘에서 주장을 맡아서 유로파리그에서 우승 트로피를 들었으니까 진짜 레전드라는, 어, 여론이 우세였죠. 어, 물론 케인은 그래도 뭐 잉글랜드 사람이고 잉글랜드 대표팀 주장이기도 하기 때문에 거의 뭐 오십 대 오십 느낌으로 매우 팽팽했는데 이번 벽화 교체를 기점으로 확실히 토트넘 팬들만큼은 케인보다 손흥민이 더 레전드라고 생각하는 듯합니다. 현재 토트넘의 상황을 보면 앞으로 손흥민보다 더 뛰어난 업적을 쌓을 선수가 안 보이니까 뭐 한 삼 년은 손흥민 벽화가 유지되지 않을까, 네, 그런 합리적인 추측이 가능한데요.
토트넘 최다 득점자, 토트넘 우승 이끈 캡틴, 뭐가 더 임팩트 있습니까? 네. 현재 토트넘 팬들이 벽화가 아니라 동상을 세우라는 반응을 어, 많이 보이길래 왜 그러는가 싶었는데 아마 손흥민의 위상이 영원하길 바라는 마음이 컸나 봅니다. 벽화는 무슨 뭐 큰 이벤트가 있으면 언제든지 지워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손흥민 같은 레전드는 동상으로 만들어서 영원히 기념하자고 했던 거죠. 동상도 뭐 만들겠죠. 그럼 이제 어, 손흥민도 토트넘으로 가니까 어, 프라하를 이길 준비가 됐는지 토트넘 선수들 상황을 좀 보겠습니다. 어, 부상자는 우선 줄어들었습니다. 최대 열두 명까지 늘었다가 지금은 일곱 명으로 줄었고, 어, 시즌을 날린, 어, 메디슨을 빼면 여섯 명이 네, 돌아올 수 있는 건데 문제는 언제 돌아올지를 예상조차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전에 솔랑케와, 어, 쿨루셉스키가 십일월 말경에 복귀 예정으로 되어 있었는데 이 두 선수가 모두 복귀를 알 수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아니 도대체 얼마나 다쳤길래 쿨루셉스키는 지금 벌써 사월부터 십이월까지 팔 개월째 지금 부상이고 스웨덴의 핵심 국가대표여서 그런지 아니, 설마 뭐 삼월에 복귀하는 건 아니겠죠? 네. 솔랑케는 발목이라고 했는데, 어, 토트넘 역대 가장 비싼 선수인데 진짜 이 정도면 지금 거품입니다. 거품. 네. 그리고 드라구신은 십자인대 파열 이후로 재활을 완료했고 훈련에 합류했는데 벌써 일 년째 뛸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진짜 메디슨도 내년 시즌에 가능하다는 거겠죠. 네. 그리고 우도기도 최근 부상을 당했는데 그리 오래 걸리진 않을 거라고 감독이 말은 했습니다. 어, 문제는 비수마입니다. 비수마. 얘가 손흥민을 너무 좋아하고 손흥민이 떠나는 순간에 멘탈 붕괴되고 본인의 집에 손흥민 유니폼 영광스럽다는 듯이 액자까지 만들어 걸어놓은 선수인데 얘가 또 사고를 쳤습니다. 비비씨에서도 비수마 상황을 전했는데 지난달에 불법적인 웃음가스를 마시는 게 에스엔에스에 올라오면서 그게 적발됐습니다. 이미 영국에서 이천이십삼 년에 어, 불법으로 정해졌고 비수마는 습관적인지, 어, 웃음가스를 마시는 게 걸려서 징계도 받았었는데 아, 이 정도면 아, 토트넘 빨리 떠나고 싶다고 항변한 거죠. 네. 수술까지 하면서 재활을 하고 있는 시기에 지금 저질러 놨습니다. 비수마는 범죄자가 될 상황입니다. 네. 이러면 퇴출각인가요? 네. 손흥민이 있었으면 정말 혼났을 텐데. 네. 차라리 이제 엘에이로 콜? <laughs> 네. 토트넘은 현재 십오 라운드까지 리그 십 위입니다. 정말 어렵게 어렵게 오랜만에 홈에서 브렌트포드를 잡으면서 승점 삼 점을 챙겼는데, 어, 그래도 십 위예요. 네. 거기다 맨유가 울버햄튼 잡으면 다시 십일 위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기대할 것은 오 위권과 승점 삼 점 차라는 거. 네. 그렇게 비참한 상황까지는 아닙니다. 더 비참한 건 뭐 사천억을 넘게 쓰고도 토트넘과 일 점 차인 리버풀이겠죠. 네. 손흥민이 온다는 소식과 함께 지금 곧바로 홈에서 승리 소식 전한 것처럼 네, 이제 홈에서 프라하 잡고 손흥민 공식 작별식 성대하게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